남편이나 내 와이프가 바람을 핀다는 심증은 100% 있고 결정적인 물증이 없는 거예요. 소송에서 증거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물증이 있더라도 위법한 증거이기 때문에 법원에 이걸 제출하는 거는 좀 꺼려진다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혼 소송에서 증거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합법적으로 모은 증거도 있고 위법하게 모은 증거도 있을 텐데
그렇죠. 이혼이나 상간소송에서 배우자의 부정행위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는데, 배우자 부정행위의 증거를 어떻게 확보하는지가 굉장히 큰 쟁점이고, 향후 소송을 진행했을 때 증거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위법하기 때문에 내가 형사처벌을 받을 위험은 없는지, 이런 상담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합법적인 증거라는 거는 내가 그냥 항상 소지하고 있던 어떤 증거들, 예를 들면 나와 배우자의 카카오톡 대화, 아니면 문자 메시지, 통화 녹음 내역, 이런 것들은 이제 합법적인 증거들이 될 수가 있죠. 내 신원을 증명해서 발급받을 수 있는 공적인 서류나 아니면 이제 제3자들의 사실확인서나 진술서, 이런 거는 이제 합법적인 증거가 될 거고, 위법 증거들은 다양해요. 가장 흔한 것 중에 하나가 나와 이제 내 배우자가 나눈 카카오톡, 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이제 남편의 핸드폰, 와이프의 핸드폰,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상간자와의 카카오톡이나 통화 녹음, 네이버 메일이나 클라우드 이런 거에 저장되어 있는 증거들을 내가 확보하는 게 위법이냐 합법이냐, 이런 게 많이 쟁점이 되거든요. 남편이나 와이프가 언제든지 내 걸 뭐 다 공유해도 돼, 언제든지 모든 걸 다 가져가도 돼, 이런 걸 허락하지 않는 이상 어떤 계기로 해가지고 내가 내 남편의 핸드폰 비밀번호나 패턴이나 네이버 로그인 뭐 아이디 비밀번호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남편이 그런 자료까지 보라고 허락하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자고 있을 때 남편이나 와이프 지문을 통해서 핸드폰을 열어서 그런 걸 확보한다든지 그런 거는 위법 증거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더 나아가서 안방이나 배우자의 자동차에 녹음기를 설치하거나 위치 추적기를 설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배우자의 핸드폰에 그런 불법 앱을 설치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핸드폰에 그런 앱을 설치하면 그 핸드폰에서 이제 타이핑하는 게 모든 게 다 이제 저장이 되더라고요. 뭐라고 쓰고 있는지, 통화가 녹음이 돼서 내 핸드폰으로 넘어온다든지 이런 것들, 뭐 위치 추적 앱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배우자가 허락하면 당연히 문제가 없지만 허락하지 않는 이상 이거는 당연히 위법 수집 증거가 되고 소송에서 증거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은 주의를 하셔서 이게 합법 증거인지 위법 증거인지 평소에도 항상 가지고 있고 항상 확보할 수 있는 증거들은 합법 증거라고 보면 되고, 내가 뭔가를 계획해서 남편 몰래, 제3자 몰래 뭔가를 확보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위법 증거라고 판단하시면 좀 쉽게 판단이 되실 거예요.
위법하게 모은 증거가 이혼 소송에서 증거로 사용될 수 있을까요?
위법 증거가 소송에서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지는 형사소송에서는 위법적으로 수집된 증거는 증거로서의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증거로 못 써요. 근데 민사나 가사에서는 위법적으로 수집된 증거라도 증거로 인정이 되고 실제 활용이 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하나 유의하셔야 될 게, 통신비밀보호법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법에서는 내가 이제 대화의 당사자로서 참여한 대화를 녹음하는 거는 위법한 증거 수집이 아니에요. 근데 자동차나 안방 같은데 몰래 녹음기를 설치해놓고 켜놔요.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들의 대화가 녹음되는 거예요. 내 와이프와 상간자, 내 남편과 상간자, 제3자들끼리의 대화가 녹음하는 걸 이제 도청이나 감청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거는 우리 통신비밀보호법에서 매우 엄격하게 제한을 하고 있고 법문에도 있어요. 증거로 활용할 수 없다. 이게 민사 가사라고 명시적으로 써 있지는 않기 때문에 가사든 민사든 증거로 활용이 안 된다는 게 이제 일반적인 논리이기 때문에, 내가 내 남편의 핸드폰을 보다가 통화 녹음이 있어요. 근데 내가 이거는 처음부터 계획하고 제3자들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감청한 게 아니잖아요. 이미 저장되어 있던 제3자들의 녹음을 내가 나중에 확보해서 듣고 증거로 제출하면 이거는 어떠냐, 합법이진 않지만 민사 가사에서는 통신비밀보호법에서 위반하는 그 감청은 아니라고 해서 증거로 인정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웬만한 위법 증거들도 민사나 가사 이런 이혼소송에서 증거로 활용이 된다. 다만 내가 애초부터 계획을 해가지고 몰래 녹음기를 설치해서 다른 사람 제3자들의 대화를 녹음하는 거는 위법 증거일 뿐만 아니라 민사 가사에서도 증거로 활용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증거가 위법 증거밖에 없다.
통신비밀보호법상의 불법 감청, 제3자 불법 녹음은 벌금형도 없어요. 그래서 거의 집행유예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큰 범죄로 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예 제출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이 외에 다른 불법적으로 수집한 증거, 남편의 핸드폰에서 몰래 찍은 상간자 간의 카카오톡, 남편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이런 데 로그인해가지고 서로 주고받은 이메일이나 이런 거를 확보하는 거는 증거로서 활용되지만 위법하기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기소유예나 벌금형 100만 원 이런 처벌을 받게 돼요. 내 와이프가 고소해서 내가 벌금 100만 원 내더라도 나는 이혼소송이나 상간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걸 제출하겠다 라고 마음먹으시면 제출하는 거고, 나는 뭐 내가 공무원이거나 어떤 이유에서 나는 벌금형도 받으면 안 된다 하시면은 그거를 제출하지 않는 거를 권해드리고, 합법적으로 수집할 수 있는 증거들이 꽤 있어요. 예를 들어 블랙박스든 뭐든 위법적인 증거가 있는데 이 위법적인 증거들을 통해서 보니까 이 둘이 허구한 날 통화를 하거나 허구한 날 카카오톡을 주고받거나 아니면 심지어 서로의 집을 드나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소송을 진행을 해가지고 소송 과정에서 증거보전 신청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엘리베이터나 현관문 CCTV, 통화 내역이나 카카오톡 주고받은 내역들을 합법적으로 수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활용을 해서 합법적인 증거를 수집한 이후에 그 합법적인 증거들로 소송을 계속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증거가 부족한 의뢰인이 왔을 때 이혼 소송에서 승소하도록 좀 도와드렸던 사례가 있으실까요?
이런 경우는 정말 많아요. 남편이나 내 와이프가 바람을 핀다는 심증은 100% 있고 결정적인 물증이 없는 거예요. 물증이 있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위법한 증거이기 때문에 법원에 이걸 제출하는 거는 좀 꺼려진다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증거만으로는 되냐 되냐 안 되냐 소송을 할 수 있냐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갖고 계신 증거들이나 심증을 봤을 때 분명히 소송을 통해서 합법적인 증거를 수집을 하다 보면은 뭔가 더 나올 것 같다 경우가 꽤 있어요. 그리고 실제 아파트 CCTV 같은 거는 증거보전 신청을 통해서 확보할 수 있어요. 통화 내용이나 카카오톡 주고받은 내용을 확보할 수는 없어요. 다만 통화 내역과 카카오톡 로그 기록을 보면은 이 둘이 새벽에 아니면 자고 있을 때 아니면 뭐 출퇴근하면서 특히 엄청나게 통화들을 많이 하고 카톡을 많이 주고받는 그런 증거. 그 다음에 더 결정적인 거는 그 상대방 아파트 CCTV나 우리 집 아파트 CCTV를 보다 보면 엘리베이터를 확보해서 찾다 보면은 서로 엘리베이터에서 뽀뽀하고 껴안고 있는 장면들이 꽤 많이 나와요. 상상도 못했겠죠, 이런 증거들이 이제 나올지는. 이런 증거들을 확보해가지고 이혼 소송에서 승소했던 사례들이 꽤 많고, 처음에는 발뺌해 상대방은 이런 증거들이 확보될 거라 생각도 못하고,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런 증거들이 확보돼서 법원 입장에서는 더 괘씸하잖아요. 그래서 위자료가 3천, 5천 이렇게 꽤 나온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진짜 이 증거 외에 소송에서 증거가 안 나와서 조금 불리할 수도 있지만 나는 꼭 한번 소송을 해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러한 제도권 안에 있는 증거 수집 방법을 통해서 소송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심증과 그런 어느 정도 물증이 있는 경우에는 추가 증거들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